최근 토트넘과 아스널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이십 호 골을 넘어 이십일 호 골을 달성하며 아스널을 무려 삼 대 영이라는 퍼펙트 스코어로 완승을 했다는 소식인데요. 최근 손흥민 선수는 브라이튼, 브렌트포드 전에서 골 침묵이 이어졌고 콘테 감독의 이적설로 불거진 레비 회장과의 신경전 속에서 마음고생이 참 많았을 텐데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레스터 시티전에서 멀티골을 넣으며 이날을 기점으로 사관왕에 도전하고 있는 리버풀에게 선제골을 넣으며 위협적인 플레이로 리버풀을 긴장하게 만들었고 현재 챔스 진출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치열한 사 위 공방전을 펼치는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이십일 호 골을 넘으며 또 한 번 본인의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해리케인 선수의 눈부신 멀티골과 함께 손흥민 선수가 추가골을 기록하여 북런던 더비 매치인 아스널의 삼 대 영으로 대승리하여 너무 기쁜 소식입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에서 크리스티안 로메로 선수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기 한 시간 전 공개된 선발 명단에 로메로의 이름이 없자 토트넘 팬들은 의아함과 불안함을 동시에 느꼈는데요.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로메로 선수는 시즌 초기 햄스트링 부상으로 약 삼 개월간 결장했지만 복귀 후 매경기 뛰어난 활약을 선보이며 토트넘 수비의 핵심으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에 로메로 대신 다빈손 산체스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섰는데요. 산체스 선수는 이날 약 삼 개월 만에 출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준수한 활약으로 아스널전에 무실점으로 승리하였는데요. 전방에서 손케 듀오가 아스널의 골대를 마구 흔들며 불사르는 동안에 산체스 선수는 묵묵히 로메로 선수의 빈자리를 멋지게 채워 활약한 모습입니다. 영국 매체 디 애슬레틱에 따르면 콘테 감독은 북런던 더비전 후에 로메로의 상태를 직접 상세하게 설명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콘테 감독이 설명하길 로메로는 지난 리버풀전에서 경기 막판 엉덩이 부상을 당해 경기에 뛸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로메로의 부상은 참 안타깝지만 오늘 밤에 산체스를 직접 찾아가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다라며 산체스나 로드는 경기에 나서지 못하지만 항상 집중력 있는 모습으로 열심히 훈련하고 그는 삼 개월 만에 출전이었지만 오늘같이 경기에 나서야 하는 상황이 오면 환상적인 몸 상태를 보여주며 얼마 지나지 않아 실력으로 증명해내고 만다라며 로메로 선수의 빈자리에서 열심히 활약해준 산체스 선수에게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아무래도 콘테 감독은 선수 모두를 자신의 자식처럼 생각하는 다정한 면모가 있는 멋진 감독이라고 보이네요. 이어 콘테 감독은 로메로가 현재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는 것을 지난 며칠 동안 확인했으며 두 경기가 남은 상태지만 회복하기는 힘들 것 같다고 전했고 로메로의 부상에 콘테 감독은 아버지처럼 로메로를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토트넘은 현재 승점 육십오 점으로 육십육 점인 아스널의 오 위로 밀려나 있는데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은 상위 네 개 팀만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오 위인 토트넘과 현재 사 위인 아스널은 서로 단 두 경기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치열한 공방전이 치러질 것이라 예상되네요. 오늘 저녁에 있을 번리전에서 산체스 선수가 로메로 선수의 빈자리를 채워 철옹성 같은 수비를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로메로 선수의 빈자리를 채워줄 산체스 선수와 토트넘의 챔스 진출을 응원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타이탄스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거대한 것들 타이탄스였습니다. 타이탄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